교수님, 그 국내에서 학부 명지대를 나오시고 석박사는 이렇게 방향을 트셨어요, 미국으로. 어, 그렇게 된 어떤 배경, 이유가 있나요?
제 스승님 되시는 김요한 교수님께 보컬 테크닉은 훌륭하게 배웠고요. 그런데 제가 가곡 표현에 있어서 한계를 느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밥과 국과 김치를 먹으면서 자랐는데 음식에 해당되는 얘기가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서로 간에 상호작용을 할 때, 예를 들어서 한국은 제가 한국 오페라 학생들과 느낀 게 뭐였냐면은 인물이 있잖아요. 제가 무슨 역할을 맡으셨어요. 그 대표님이 어떤 역할을 맡으셨어요. 그런데 나이가 누가 많어? 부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이가 한국에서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거에 따라서 존대하대가 나뉘니까. 그리고 먹는 거, 입는 거, 그 모든 문화가 다르니까 제가 표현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서양에 가서 서양 국가의 문화와 그 다음에 그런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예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배워서 조금 더 authentic한, 조금 더 정통성이 있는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표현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그 표현을 완벽하게 하기에는 한국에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발성적인 부분에 크게 배우고 싶었다기보다는 그런 문화적인 면, 그리고 역사를 조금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뉴욕에서 배울 때는 독일어 딕션은 독일에서 오신 선생님, 프랑스어는 프랑스에서 오신 선생님, 러시아어는 러시아에서 오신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그래서 물어봤던 게 발음뿐만이 아니고 왜 이 단어를 여기서 써요? 이 단어가 아니고를 물어봤을 때 그분은 거기서 오신 분이니까 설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작은 뉘앙스 차이를 설명할 수 있는 선생님을 미국에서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석사와 박사는 한국에서 하지 않고 미국으로 어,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에, 음대 지망생들이 유학을 갈 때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라고 하셨어요.
네.
자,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일단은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은 언어입니다. 언어만 해결이 되면은 반은 이제 성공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예를 들어 대학을 준비를 하는 거라면은 이제 대학이나 중학, 고등학교나 이게 준비 과정이 다른데요. 저는 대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으니까 대학교만 오늘 이야기를 할게요.
그럼 토플을 무조건 준비를 해야 돼요. 아이비티 기준으로 어, 학사는 평균적으로 칠십에서 칠십오 점, 석사는 팔십 점에서 구십 점, 그다음 박사는 백 점에서 백십 점을 요구합니다. 백이십 점 만점이에요. 가끔 구십 점을 요구하는 박사 학교도 있는데요. 보통 백 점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점수를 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토플 공부를 맨 처음 시작했을 때, 이건 좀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만 백이십 점 만점에 어, 삼십팔 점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 반타작도 못한 거죠. 그래서 진짜 그냥 밥만 먹고 연습하는 시간 외에는 영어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딱 두 시간 일주일에 자유시간 있는 거, 이제 지금 제 와이프 되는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 시간 빼고는 완전히 앉아서 영어 공부만 했어요. 근데 유학 준비하는 친구 중에 이런 아니라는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어학연수 가서 한 일, 이 년 정도 영어 프로그램 하지 뭐. 절대 될 수도 있는데 안 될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영어 성적을 만들고 떠나라. 가서 만들 생각을 하면은 가서 유혹이 훨씬 많아요. 그리고 외로우니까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한국 친구들끼리 많이 모이게 되거든요. 그 마음 이해 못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한국 친구들과 한국말을 할 확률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영어 성적을 반드시 학교에서 요구하는 그 수치를 준비를 하고 떠나라. 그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어, 슬슬 보는 매체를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능 프로그램을, 한국 예능 프로그램들을 보고 있었다면은 그러면 그 보는 예능 프로그램을 미국에서 현대 핫한 걸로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 갑자기 미국 가서 유재석 아무리 이야기해도 모르거든요. 물론 요즘에 한국 예능을 보는 미국 친구들도 많아졌지만, 그래서 그들의 문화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게끔 어, 슬슬 보는 티비 프로그램, 뉴스, 이 모든 것도 차, 한글 자막 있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미국 문화 쪽으로 조금 더 익숙해진 다음에 떠나시면은 그러면 훨씬 어, 수월할 거라 생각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한국이 집, 한국 학생들이 집중력도 좋고 끈기도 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현지에서 마련할 수 있어요. 현지에서 충분히 준비가 되는데 영어랑 그 다음에 문화에 익숙해지고 떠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요.
마샬대를 기준으로 해서 한 해 학비라든지 이런 부분은 뭐 어떻게 되나요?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어떻나요?
이게 이제 욕심이죠, 욕심. 그러니까 한국 학생들이 가장 이름만 대면 알 것 같은 대학교를 가려면요, 정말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요. 근데 그 대학을 목표로 하지 말란 얘기는 아니에요. 그 대학을 목표로 하되 이 군, 삼 군 정도로 주변에 주립대학교를 알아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주립대학교는 그 주에서 서포트를 하기 때문에 등록금이 심한 경우에는 막 팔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 주립대학은 어쨌든 주에서 서포트를 하는 대학이기 때문에, 제 마샬대학교도 주립대학이거든요. 그래서 주, 각 주의 유명한 주립대학교도 알아보시되 유명한 사립대학교를 이제 목표로 준비를 하셨다가 이 유명한 사립대학교에서 장학금을 많이 안 준다 하면 이 군, 삼 군 준비해 두신 주립대학을 가는 게 가장 현명한 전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아는 미국의 유명한 대학들 많아요.
예.
그런 대학들이 학비가 그렇게 비싸다는 거죠?
예, 억대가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laughs> NYU 뭐 이런 데로 가면은요, 어, 엄청납니다.
예.
예.
어,
이해는 돼요. 왜냐면은 그런 대학교를 나와야지 한국에 귀국했을 때, 아, 그 대학 나왔어가 나오니까요.
예.
어, 줄리어드 나왔어. 이렇게 돼야지 무슨 이름도 모르는 대학교를 이야기를 하면 거기가 어딘데가 돼버리니까 가장 유명한 대학을 가려는 그 마음도 이해가 되는데요. 그, 그 부분을 목표로 하시되 줄리어드나 맨하튼, 맨하튼 School of Music 같은 데에서도 뭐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까지 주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훌륭하게 준비된 학생이면은. 그러니까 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니까 그분, 그쪽으로 오디션은 보시되 이 군, 삼 군 쪽으로 대학을 준비하시는 것도 좋죠. 클래식을 예를 들면은 인디애나 University는 거의 구십 퍼센트 전체 장학금입니다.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의 Curtis, C O R T I S, 커티스는 모든 학생이 전액 백 퍼센트 장학금이에요.
주립대학인가요, 거기?
거기는 사립대학인데도 불구하고 그 도네이션 하는 선생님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주변에 훌륭하신 분들이 이 학교는 계속 영재를 개발하고 발굴하는 학교야 된다 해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제 도와주셔가지고 학생들한테 전체 장학금을 주고도 여유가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커티스는 들어가면은 전액 장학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대학도 염두에 두시되 삼 군 정도, 이 군 정도로 주변에 유명한 주립대학교도 한 군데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사실 이제 학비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그것을 이제 알아보는 방법들이 좀 있나요? 어떻게?
그 Trulia라는 웹사이트가 있어요. T R U L I A 닷 컴으로 들어가시면은 그러면 그 학교 주변에 렌트 가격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렌트 가격이 얼마인가를 보시면은 미국을 사실 생각하시면 미국을 한 국가로 보잖아요. 미국은 제가 이제 십 년 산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자면은 굉장히 여러 개 나라가 그냥 겨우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부, 남부, 동부, 서부가 완전히 성격이 달라요. 그냥 같은 달러를 쓸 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살고 있는 데는 one, one bedroom의 렌트가 정말 싸게 구하면은 어, 이백오십 불, 이십오만 원, 이십칠만 원에도 한 달 월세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막 예를 들어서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줄리어드, 맨하튼 School of Music 이런 식으로 뉴욕 한복판이다 하면은 one bedroom이 지금 한 삼천오백 불 해요. 그러니까 열 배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같은 나라니까 물가가 비슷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조금 오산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가려고 지원하는 대학교에 근처에 렌트가 얼마, 어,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충분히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고 아, 내가 한 일 년 동안 내는 월세가 이만큼이 되겠다. 그리고 일 년 동안 내는 전기세가 이 정도 되겠다. 거기 써 있거든요. 트룰리아의 전기요금이 평균적으로 얼마가 나오는지가 써 있어요.
네.
그리고 뭐 물이 포함되어 있다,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금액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보시고 그다음에 본인의 버젯을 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시면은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디션 볼 때 곡을 선정을 해요.
네.
곡 선정할 때 어떤 그 뭐 비법이라 그러나요? 방법 이런 게 있나요?
저는 미국에서 가르치고 있으니까 유학을 준비할 때 유학 입시곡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